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해놓은데, 누가 비닐 멀칭을 해놨는데 여러분에게 요거 제 비닐 멀칭을 좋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별꽃을 정확히 안 모르겠다고 해서 제가 별꽃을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. 자, 요 꽃 보세요. 별꽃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. 이렇게 이 별꽃이 여러분 요걸로 해서 나물로 드시면 너무 좋고요. 요때는 나물로 드시고 조금 더 있으면 세면 여기도 있네. 여기도 여기도 이런 거 나물로 드시면 너무 좋아. 별꽃 나물로 드시고, 그 다음에 막 치주염 있고 치통 있고 막 그럴 때 여러분 지금 나물로 많이 드셨다가 나중에 요거는 말려서 가루를 내서 그 가루를 내가지고 떡 같은 거 있죠. 임절리 빼거나 떡가래, 흰 떡가래 같은 거 할 때 왜 우리 그런 거 뺄 때 이거 쓰시면 좋고요. 그 다음번에 그, 아이고 얘가 뭐야. 이게 잘 보이라고 제가 이걸 해놓은 거예요. 이게 아마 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물이 고이니까 이거를 깔아놓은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요거 별꽃. 아우, 진짜 야생화는 왜 이렇게 예쁜 거야. 진짜 이렇게 오말, 엉망조망해. 우리 왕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 꽃이 이렇게 작은 거 있죠. 작은 꽃들을 그렇게 예뻐할 수가 없어요. 이런 꽃들을. 그래서 여기 가려움증, 피부 가려움증 있고 막 진짜 죽을 만큼 가려운 피부 있잖아요. 그럴 때, 그리고 이빨 치통 같은데 치통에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잘 쓰시고, 얘가 가만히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아직도 글쎄 별꽃이 아닌데 별꽃이라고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셔갖고 제가 이거 별꽃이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아셨죠? 별꽃.